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에 자리하고 있는 여차 몽돌 해변 초입 부분에 자리한 소형 평형대의 땅입니다. 조그마한 세컨하우스 짓기 좋은 그런 땅이고요. 해수욕장 내려가는 바로 초입입니다. 별장용으로 활용하실 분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그마한 농어촌 민박형 펜션 뭐 그런 거 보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카페 뭐 그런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땅이 단차가 있어서 필로티 형태로 조금 손을 보긴 해야 되는 땅이긴 하나 입지 대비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내려와 있어서 소개를 드려봅니다. 자, 물건 위치 어디냐 하면 여기입니다. 여기 전체가 거제거든요. 거제의 가장 남쪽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물건 위치는 그 중에서도 가장 남쪽, 자, 여차 몽돌해변 초입 부분이 되겠고요. 자, 주변에 보시게 되면 위쪽으로 바람의 언덕 신선대 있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 학동 흑진주 몽돌 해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광지들을 두루두루 아우를 수 있고, 바람의 언덕을 지나오게 되면 요 남쪽 편에 여차해변 예쁘죠. 몽돌 해변, 오히려 저는 학동 몽돌 해변보다는 여기가 더 예쁘더라고요. 여름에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요 길 따라 좀 더 가면 홍포 전망대라 해가지고 또 들러볼 수 있는 곳들이 있고, 망산 등반로도 있고, 요쪽으로 돌아가면 또 금포 땅굴, 요즘 SNS 핫플이죠. 동굴 안에서 이제 바깥이 보이게 찍는 그런 스샷 장소 있고요. 조금 더 가면 명사해수욕장 이렇게 있습니다. 두루두루 관광지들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 가장 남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여기가 여차 마을이거든요. 여기가 여차 몽돌 해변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쭉 길을 따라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이렇게 쭉 가면 홍포 전망대로 쪽으로 남쪽으로 쭉 가는데요. 자, 이 길에서 바로 여차해수욕장으로 이렇게 꺾어 내려오는 초입 부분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거든요. 해수욕장 내려가는 길이고, 오늘 땅은 요겁니다. 요거.
대략 이렇게 생겼어요. 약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고요. 총 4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대지가 20여 평이 조금 넘게 있고요. 요 뒤에 게 대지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전답 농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주거 및 상업용도 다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소규모의 카페라든지 또는 세컨하우스용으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도 해봄직합니다. 자, 그런데 이 땅은 조금 챙겨봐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 지금 내리막이 경사가 좀 있거든요. 이 땅도 단차가 있습니다. 단차가. 그래서 위쪽에 필로티를 좀 더 대 가지고 위에 주택을 짓고, 요 아래쪽은 주차장 형태로 써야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보시면 이 땅이거든요. 이 땅. 지금 이 땅인데 여기 위쪽은 도로와 높낮이가 같은데 요 아래쪽에 내려가 보면 여기 땅이 많이 꺼졌어요. 요 아래쪽이. 그래서 요 위쪽의 경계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위쪽에 평탄한 구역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필로티 형태로 이렇게 놓고요. 차는 요렇게 진출입을 하고 요 필로티 안쪽으로 해서 주차장을 쓰고 여기를 앞마당으로 쓰고 여기에 집을 조그만한 걸 올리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여기 위쪽하고 아래쪽에 단차가 꽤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셔서 필로티 작업이나 그런 것들을 보강을 통해서 땅을 좀 쓸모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조금 더 멀리서 담아봤는데요. 땅은 여기부터거든요. 요 위에서부터 쭉 여기 전부 땅인데 여기가 지금 많이 꺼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위에 땅하고 아래 땅 단차를 활용해서 뒤쪽에 건물을 짓고 앞쪽을 필로티 형태로 활용을 해봄직하다 말씀드립니다. 뭐 쉽게 말해서 땅을 좀 온전하게 쓸 수 있는 데는 비용이 조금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봤습니다. 대략적인 경계는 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현장 설명관에는 요 밭을 침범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위성 현황에는 이 땅도 요까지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요렇게 어쨌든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요 위에 땅 반반한 곳은 그리 많지가 않죠, 그죠? 그래서 여기 필로티를 요렇게 기둥을 세워 가지고 요쪽까지 쭉 이렇게 나오게끔 해서 위에 땅을 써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필로티 이렇게 기둥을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쪽으로 진출입을 하면 된다. 여기 건물을 올리고요. 자, 요런 형태로 땅을 만들어야 되는 다소 경사가 윗단하고 아랫단에 단차가 있는 그런 땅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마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좀 망설였던 것 같아요. 실제 H빔으로 놓는다 해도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드는 건 아니거든요. 뭐 그만큼 땅을 싸게 매입하면 되니까. 제가 이 물건을 그럼에도 소개해드린 이유는 150평의 땅이니까 자그마한 건물 하나 짓기 딱 좋잖아요. 그죠?
그런 땅들이 또 해수욕장 근처고 해서 실수요자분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자, 측면 모습 되겠습니다. 측면 모습 한 요 정도부터 해당 매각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차가 있죠. 여기 아래쪽하고 위쪽하고는 단차가 꽤 있다. 여기도 경사면이에요. 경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번엔 뒤쪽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여차 마을의 풍경이고요. 여기가 여차 몽돌 해변이거든요. 요게 순환도로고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여차 몽돌 해변인데, 오늘 매각 물건은 여기에요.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여기가 경사면이죠. 그죠? 경사가 있고 여기만 좀 평평하고 또 여기 아래 좀 평평하고 요쪽도 좀 평평한데 여기 경사면이에요. 그래서 땅을 요렇게 대략 제가 그림을 그려봅니다. 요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 위에 건물을 놓으려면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대략적인 토지의 경계 한 번 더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100% 정확한 건 아닌데요. 네 필지를 합해 보니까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 152평입니다. 총. 자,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고 해당 토지의 활용 부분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스코를 통해서 땅의 모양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거의 뭐 비슷하죠. 뭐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죠? 내려가는 길이고 네 필지가 해서 152평 돼 있고 10-3번지 24평인데 요 뒤에가 대지입니다. 대지. 요게 대지고 나머지는 전답. 자, 다음으로 실거래 이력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땅을 19년에 180만원에 현 소유주가 매입을 했어요. 아마 이게 뭐 제 예상일 뿐입니다만은 이게 뭐 업계약을 했나 싶기도 하고 대출을 많이 내기 위해서 어쨌든 거래가가 꽤 높습니다. 지금 요 주변 시세가 100만원 정도 하거든요. 여기 뭐 88만원 거래 이력이 있고 여기 151만원 있긴 한데 이것도 아마 거래가가 좀 높다 싶고요. 실질적인 시세는 거래될 수 있는 시세는 한 100만원 정도로 봅니다. 자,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자, 다음으로 보이는 부동산 경매 사이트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2021 타경 28,527번 물건번호 2번이고요. 다포리 10-2 외 3필지 총 4필지로 152평 정도 되고요. 감정 2억 3천 100입니다. 100만원이 넘게 감정이 됐네요. 예전에 호가가 120 정도도 갔으니까 아마 그 정도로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이력은 없지만 16년에 150만원 거래되고 막 이래 놓으니까 감정가가 좀 높게 된 것 같아요. 어찌됐건 지금은 41%에서 9,468만원, 7월 24일 길 잡혀 있고요. 평당가로 환산하면 60만원대 중반입니다. 가격이 괜찮죠, 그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사면이 있는 이 부분을 필로티로 해서 쓸모 있는 땅으로 만들면 내가 쓸 수도 있고 재매가 갈 때도 충분히 팔 수 있는 물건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내려보시게 되면 뭐 특이사항 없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지가 24평 정도 있고 영농 여건 분리농지, 지금 농지들이 세 필지가 있는데 요거는 자경 의무가 없죠. 그래서 농치도 멀리 사시는 분들도 쉽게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내려보시면 뭐 특이사항 없고요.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자, 해당 매각 물건 아름다운 여차 해수욕장 초입 부분에 자리하고 있는 152평의 토지 되겠고요. 주말 세컨하우스나 조그마한 소규모의 펜션, 조그마한 카페 이런 용도로 고려하시는 분들도 한번 임장해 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외지에서 오기에는 굉장히 멉니다. 거제 중에서도 가장 남쪽이기 때문에 거가대교를 지나오더라도 한 40분은 더 와야 됩니다. 그 점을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의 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차 몽돌 해변 해수욕장이고요. 7월 1일부터 개장을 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날씨도 굽고요. 자, 아름다운 작은 몽돌 해수욕장이거든요. 여름 되면 관광객들이 많이 옵니다. 해수욕하러도 많이 오고요. 7월 1일부터 개장이 됐다는 현수막이 보이고요. 자, 이 해수욕장 마을 위쪽에 해수욕장으로 진입하는 마을길 초입 부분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는 소형 땅이 나와서 현장을 와 봤습니다. 자, 마을 아래쪽에 여차 해수욕장의 풍경을 담아 봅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에 있는 농지 소형 토지 경매 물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토지인데요. 요 아래쪽이 바로 해수욕장입니다. 해수욕장 내려가는 길목에 위치를 하고 있는 땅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메인 도로고요. 메인 도로에서 바로 들어오는 길 초입 부분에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 경계는 여기 비료가 있는 요쪽부터 해서요. 요쪽, 요 뒤쪽까지 다 해당 매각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쪽이, 이 아래쪽이 좀 꺼졌어요, 땅이. 지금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 좀 꺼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필로티 형태로 좀 세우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성토를 하든지. 여기 내려가는 여기 땅 전체가 다 매각 물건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내려가는 길이 내리막 비탈면이기 때문에 필로티 형태로 해서 저 아래쪽은 그렇게 해서 진입하도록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요 아래쪽하고 요 위쪽하고 땅에 높낮이 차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H빔을 해서 이렇게 여기 아래쪽은 주차장 형태로 쓰고 위에 이제 건축을 하고 두 개의 계단 형태로 해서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 아래쪽 땅까지 포함입니다. 아래쪽 땅까지. 자, 이렇게 경사면이 있다는 거는 참고를 해주시고, 자, 이 필로티 형태로 토지를 활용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게 좀 가늠이 되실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메인 도로, 여기가 내리막길 아닙니까? 어차피 내리막이니까 자, 여기 위쪽은 필로티 형태로 해서 조그맣게 건물을 짓고요. 요 아래쪽으로 해서 주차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까지 전봇대가 있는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해서 건물을 위로 필로티로 놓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진출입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아래쪽을 주차 공간으로 쓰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에 땅입니다. 와보니까 조금 뭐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하네요. 아랫단 윗단에 땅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단차가 있어서. 여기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이 부분까지 해서 필로티를 놓고 그 위에 건물 놓고 여기는 주차장 앞마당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소형 토지 경매물건 소개해 드렸습니다. 가격이 좀 내려와 있고요. 땅을 조금 만들어서 쓰실 분들, 소형 땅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이 보시라고 소개를 드렸습니다.